현수님이 끌리네. 어쩔 수가 없다.
사귀었어? 아무것도 안 했어.
일단 먼저 들어오신 분이 아직 안 나가셨어.
아, 저 고백도 안 하고 계속 차이고 다녀가지고. 저도 어디 가서 인기 없진 않거든요.
정숙은 어떤 마음이야?
저는
카오스야?
개인적으로는 한 번씩 다 그냥 해보고.
나는 그게 맞을 것 같아. 그 선택이 맞는 것 같아.
근데 영철님 어떡하냐? 영식이 나한테 그러더라고. 어쩐다냐? 막 이러면서. 왜? 이럴까? 영철 한 번도 선택 못 받았어. 막 이러면서. 왜? 이러고 나 몰랐거든 나는.
밥 해주고 다 해줬는데 된장찌개 해주고.
아, 스트레스.
정숙 씨 이제 일단 가기 전에 얘기는 해야 될 것 같은데 광수 영철한테도 설명을 좀 해줘야 영철 씨가 녹지. 안 그러면 진짜 영철 씨 이 상황에서는 이용당했다고 생각해요.
그럼.
아, 진짜 정수 힘들겠다. 나 좋다는 사람 많아서 힘들겠네. 내 선택은 하나니까.
진짜 다자연애 하자 그래.
난 가는.
다자연애 하자 그래.
난 이렇게 영식님 웃기지. 영식님 나한테 미안해하는데 제발 좀 안 미안했으면 좋겠고 뭐 나한테 올인할 것처럼 해놓고 안 해서 미안하다고 내 마음이 뭐 변해버렸다 이러면서 막.
아, 그래? 귀여워. 변해버렸대.
어떻게 보면 너한테 직진 선언 해놓고.
아, 괜찮아. 진짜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곳이니까.
그래서 다들 매너 있게 서로 이렇게 맺고 끄짐이 있네.
현수님이 끌리네. 어쩔 수가 없다.
영식 씨니까 할 수 있다.
아니지만 너도 너의 선택에 있어서도 도움이 되라고. 그만 죄책감 갖고 살라고.
아니 진짜 죄책감 갖지 마요. 뭐, 우리 뭐 사귀었어? 아무것도 안 했어.
나는 혼자 했어. 나는 혼자 했어.
아니 뭐 혼자 사귀었어? 나 안 사귀었어. <laughs> 미안해하지 마.
나 혼자 잠깐 했거든. 마지막 악수 한번 하고.
아, 깔끔하다.
뭐야?
근데 순자 씨도 기분 안 나빠하고 너무 너무 착하다.
아유, 웃으면서. 저게 유머예요.
그러니까 너무
저게 유머의 매력이에요.
맞아.
괜찮아. 여기는 그런 곳이잖아.
그치, 그치.
이러면서. 내가 봐도 나보다는 현숙님이 영식님한테 훨씬 더 잘 어울리는 사람이라고.
하요.
했어.
우리 언제 가야 돼요? 얘기 없어?
얘기 없어. 괜찮지? 더바이 노십이라.
아니 진짜 내 눈 안 마주친다고.
아, 마주쳐 그래. 일로 와. 영호분과 눈빛 교환하자. 나 너만 보고 대화할 거야 이제.
자연스럽게 봐요. <laughs> 여기 놀랬어.
그래, 이렇게 좀 다 이렇게 유머로 이렇게 참 민망하지 않게 달래주면 좋잖아.
그랬어. 너 왜 그랬어?
뭘 왜 그래요?
알아봐. 왜 그랬어?
영수?
아니 그럼 누굴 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요? 만약 한다면.
나도 철이라고 생각했어. 한 번쯤. 왜냐면 걔 계속 선택 못 받아.
나는 아니야.
근데 슈대 갔잖아.
맞아.
아, 슈대 갔어?
응, 오늘 갔다 왔어.
아, 갔다 왔어?
갔다 왔어.
응, 갔다 왔으면 됐네.
갔으면 됐대 또.
뭐야, 이렇게 단순해.
아, 한 번 해줬으면 됐지 뭐 데이트.
아, 진짜 영식 진짜 단순하네.
됐네.
그러고 보니 그렇네. 오늘 갔다 왔는데 뭘 또 가냐 이거지.
오늘 갔는데 뭘 또.
그러니까 영수, 내가 듣기로는 영수 형이랑 대화하기로 했다 저녁에 한번. 그래서 막 간 보러 가는 거 아니야? 그래서 막 간 보러 가는 거 아니야?
간 보러.
그러니까 뭐 그럴 수도 있지. 찍먹도 해봐야지 뭐.
역시 역시 잘 알아.
찍먹 해봐야지. 어. 야, 포항 그 여자 말은 참 정숙하게 하는데 여섯 명 한 번씩 다 찔러보는 것 같더라고. 아, 뭐, 씨발, 찍먹에 왕제 태자, 왕제 태자. 인간 탕수육이야.
아, 진짜 너무 구수하니 좋다.
그런 표현 진짜 잘한다.
야, 탕수육이요.
인간 탕수육이야.
인간 탕수육이래.
찍먹, 찍먹.
인간 탕수육이요. 찍먹 찍먹.
인간 탕수육이요.
진짜 매력있다, 진짜.
아니, 몇 년 있다가 저분 왠지 취미로 트로트 노래 낼 것 같아.
아이,
오늘도 당신은 찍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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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먹만 해요. 뭐 이런 거 있지.
아, 너무 잘 어울려.
잘 어울리네.
아, 잘 어울려.
구수하네.
광수님 왔어.
아,
광슈.
순자님.
여기 있네요.
소갈비찜 먹어요. 소갈비찜?
맛있겠다.
좀 뜨거운 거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좋아요.
괜찮아요? 이 시간에 나가게 될 줄은 사실 몰랐어요. 그렇지 않아요? 이거 좀 덮을래요?
좋아요.
그러니까 저런 세심함에 빠지지.
저 그 경고등
아, 경고등 떴어.
또 나요?
이제 차 냄새에 익숙해졌나 봐요.
왜요?
냄새가 안 나요.
아, 진짜? 아,
조금 탔다고 코가 <laughs> 익숙해졌어.
저도 안 난 지 오래됐거든요. 제 차니까.
<laughs> 와, 여전히 차 없다.
그니까. 이런 데서 운전 연수를 시작해서 이제 서울로 돌아가야 되는.
그러니까 돌아갈 때 제가 할까요?
아니요, 아니요.
던졌는데.
예.
아니, 이 차는 견인 보내야 돼.
방어, 견인으로 방어하고요.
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정말. 그 전라도랑 밑반찬이 나오는 것도.
아, 그렇네.
네.
진짜 전라도.
어, 맛있겠다.
소갈비찜.
맛있겠네.
맛있다.
엄청 맛있네.
좀 기분 좋아졌어.
바로 얼굴에 웃음이.
그래. 순자 씨 그래도 기분 좋으니까 다행이야. 진짜 걱정 많이 했거든 우리 순자 씨.
어떻게 하고 싶은지 좀 생각은 해봤어요.
내일? 잘 모르겠어요. 광수님은?
정해진 것도 있고 안 정해진 것도 있어요.
되게 모호하다.
근데 어떤 부분은 정해져 있고 어떤 부분은 아직 못 정한 게 있는데, 네.
근데
어렵지.
그래서 사실은 제 마음에
한 명만 있다? 그 얘기하려고?
많은 남자분들이 그렇겠지만 방이 하나잖아요. 방이 하나잖아요.
그놈의 방.
방 많이 들어봤어요? 아, 그래요? 아, 방이 하나인데 일단 먼저 들어오신 분이 아직 안 나가셨어. 아직 안 나가셨어. 그래서
솔직한 마음이죠. 솔직한 마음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분이 먼저 들어와 있는 상태여서 그분을 지금 계속 가왔던 거죠.
예.
근데 만약 순자님이 먼저 그 방에 들어왔더라면 순자님이 계속 계셨겠죠. 근데 먼저 들어오신 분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분에 대한 것을 거다라는 건 정해진 거고, 어쨌든 정숙님이죠. 정숙님을 선택할지 안 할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너무 솔직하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영고백 1차임이죠? 예.
예고백 1차임이죠.
대상은 정해졌는데.
맞아요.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어차피 뭐 하고 싶은 대로 해야 하는 거지만.
또 하고 싶은 대로 하되 설명은 잘 드리고 싶어서 순자님한테.
아, 부담 갖지 나 또 약간 영고백 1차임 같아요.
아, 그래요?
나 또 약간 영고백 1차임 같아요.
아, 진짜?
맞아요, 맞아.
아, 그거를 그렇게 안 느끼게 하려고 많이 좀 고민을 했던 거거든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아, 저 고백도 안 하고 계속 차이고 다녀가지고.
그러니까.
<laughs> 저도 어디 가서 인기 없진 않거든요. <laughs> 아, 너무 차이고 다녀갖고 창피해요.